실은 처음에 람머스 슈엔 하려다가 응?
나 합 같은데?
이 새끼 뭐야? 어서와. 안아줄게. 응. 엄마가 신지드 따라가지 말래.
멈춰.
아무것도 못하는데.
아무것도 못하죠?
너 그냥 AD 가라, 성민아. 롤 그만 뛰고.
통통통통. 통, 토동통통. 슈슈슈슈슈슈.
느려져라.
침묵이다! 푸숑푸숑푸숑푸숑퐁.
자식. 감히 내 독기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.
<laughs>
아.
솔직히 성민이 아무것도 못한다.
리게 말래 성민아?
어차피 고통받는 건 너야.
이건 근데 너무 심한 것 같아서.